예, 우리 예루살렘 성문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잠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저는 오월 오일 날 주일날 저희 어머니의 그 삼 주기 추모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 저희 어머니는 천국에서, 그리고 저는 이 땅에서 하늘과 땅이 맞닿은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이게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후회가 되는 것은 어, 뭔가 함께 해드리지 못한 것, 그리고 더 많은 시간 함께 해드리지 못한 것, 처음에는 그런 것들이 많이 아쉬웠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아쉬운 것은 엄마는 참 모든 것을 너무 잘하셨는데 엄마는 어떻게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잘하셨는지 예쁘고 좋은 말로 그 예쁘고 좋은 말을 많이 해드리지 못한 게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어, 엄마의 마음에도 우리 부모님의 마음에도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또 미완료된, 미완료된 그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을 텐데 우리들의 좋은 말, 따뜻한 말로 위로해드릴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아쉬움들이 많이 어, 들더라고요. 그런 아쉬운 마음은 이제 만나는 많은 영혼들에게 예, 전하기로 하고 또 그렇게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그렇게 우리 좋은 말, 아름다운 말, 예쁜 말들로 문 영혼들의 마음을 또 예수님의 마음으로 위로하고 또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같이 인사하고자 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예, 따뜻한 눈으로 진심이 <laughs> 담겨진 마음으로 참 잘하셨어요. 이렇게 한번 우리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요즘 가장 핫한 치유의 말이 있습니다. 딱 좋아. 예, 우리 <laughs> 김창옥 교수님이 많이 하시는 건데 딱 좋아. 예, 지금이 딱 좋다고 이게 정말 우리의 마음을 치유한대요. 저희도 한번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지금이 딱 좋다고 한번 우리 한번 해주겠습니다. 딱 좋아. 이렇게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예, 지금이 딱 좋습니다. <laughs> 예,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모 공경을 통하여서 이 땅에 우리가 사는 동안 잘되고 장수하고 복받을 수 있는 비결과 통로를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을 통하여서 그리고 정말 우리의 하늘 아버지를 볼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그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 날마다 또 하늘 아버지를 잘 공경해 드릴 수 있는, 이 땅의 부모님을 또 잘 공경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오늘 저는 느헤미야 삼 장을 통해서 어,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잖아요. 이 성벽을 재건하는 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 가장 기도의 정점에는 임직 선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임직을 위한 기도를 많이 하시고 또 저 또한 그렇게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저는 이 느헤미야 삼 장 말씀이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삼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였고요. 기도하면서 주신 은혜들을 이 시간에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기 이후에 삼 차에 걸쳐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 일 차 때는요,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성전이 재건이 되어집니다. 우리 이 차에 그 귀환은, 귀환은 에스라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영적인 재건이 이루어지게 되어져요. 그리고 이제 삼 차의 재건은 우리 하나님께서 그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성벽이 재건되도록 그에게 소명을 주셨고 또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을 우린 느헤미야서를 통하여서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예, 먼 타국에서 예, 고위 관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의 삶은 예, 부족한 것이 없었죠. 그러나 본국의 이야기를 듣게 되어집니다. 성문이 불타 없어졌다는 거예요. 성벽은 다 회파되고 그리고 능욕과 환난의 날을 어, 그렇게 당하고 있다라는 본국의 소식을 듣게 되어집니다. 느헤미야의 마음이, 그 가슴 아픈 마음이 그를 기도케 합니다. 사 개월여 정도의 긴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을 받고 천 킬로미터가 되는 먼 길이었어요. 삼 개월 정도 걸려서 본국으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그가 이제 그 여독을 풀기도 전에 이제 그 성을 돌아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들었던 소식과 똑같은 거예요. 성은 허물어지고, 예, 성문은 불타 없어지고 그 들었던, 본인이 들었던 그 소식보다 너무나 황폐해진 그 땅에, 예, 예루살렘 땅의 모습을 확인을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겠죠. 잠잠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님의 그 부르심의 소명 앞에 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느헤미야가 백성들의 마음을 일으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드디어 성벽 재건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성벽 재건이요, 오십이 일 만에 완성이 되어집니다. 이것은 기적과 같은 일인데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 안에서 짧은 시간 동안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서 삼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아멘. 예, 그 무너진 성벽 사이로 또한 이제 성벽의 문이 있잖아요. 이 성문을, 성문을 이렇게 차례대로 건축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예, 북쪽으로부터 시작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열 개의 문이 있는데 하나씩 예, 중수하고 건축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제일 먼저, 제일 먼저 건축하게 되는 문이 바로 양문인 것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일 절에서 마지막 우리 삼 장 삼십이 절까지 있는데요. 삼십이 절도 양문으로 시작해서 삼십이 절 양문으로 끝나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우리 삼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성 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예, 양문으로 시작해서 각자의 자기 집과 마주한 곳을 예, 배치받고 내 집 앞이니 어, 외세의 침략을 받지 말아야 되니까 얼마나 더 열심히 예, 보수하는 그 중수하는 작업들을 얼마나 열심히 충성되게 감당을 했겠습니까? 예, 그렇게 열 개의 문을 차례차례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열 개의 문을 하나씩 하나씩 중수해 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 제일 먼저 양문을 양문을 건축하였다라는 사실, 이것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양문으로는요, 그 실제로 제사에 쓰인 양이 드나드는 문이었어요. 그래서 양문이라고 명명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이 양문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예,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고요. 이 어린 양의 십자가와 구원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양문입니다. 구원과 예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 양문이 구별되어서 건축된 이유라는 것입니다. 이 열 개의 문은 각가지의 각각의 그 영적인 의미들을 다 내포를 하고 있는데요. 이 양문에 담겨진 의미들만 시간이 짧으니까 우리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양문은요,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확신이 내 안에 진짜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문이 되시잖아요. 양의 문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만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데요. 내 안에 정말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확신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주위를 둘러보아 우리가 함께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되는 우리 모든 지체들에게 정말 흔들리지 않는 구원이 있는가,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살펴보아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이 구원의 확신이 우리 안에 있다고 하면은요, 우리는 이 구원받은 자들로서 우리가 모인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시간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더 깊이, 더 깊은 차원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날마다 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편의 고백처럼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으로 들어가서 감사하며 찬송하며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점진적인 어떤 그 어법을 쓰고 있잖아요. 우리가 좀 더 깊이 있게, 좀 더 깊이 있게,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것이 시간이 더하여질수록 날마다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있는지 우리가 이 시간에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새벽에 그, 아, 우리 그 어, 성막을 좀 배우고 있잖아요. 성막을 출애굽기를 통해서 금요 예배 때 배우고 있는데요. 우리 성막을 볼 때 정말 내 구원의 확신과 그리고 내 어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믿음의 고백이요. 어, 그 문에 들어가서 뜰 안에 머물러 있는 신앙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때때로 해볼 때도 있습니다. 정말 번제단을 지나서 물두멍을 지나서 성소를 지나서 지성소 안으로 깊이 들어가서 거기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그 법궤 속죄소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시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말씀이 임하시고 그때 응답이 임하는 것인데, 정말 그렇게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내가 정말 깊이 있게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있는가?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 구원의 확신 안에서 날마다 주님과 그렇게 깊이 있게 만나고 교제하고 있는가? 말, 날마다 떨어지는 그 말씀이 내 속사람을 향하여서 내 영혼을 향하여서 마주 대하고 있는가? 얼마나 깊이 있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우리가 이 시간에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실은 열 개의 문을 돌면서 우리 자신의 내면의 영적인 어떤 믿음의 그 어디까지 왔는지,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실 이 양문을 가장 먼저 건축하게 하시면서, 중수가 아니라 여긴 건축이에요. 건축하게 하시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리고 교회에게 주시는, 우리 교회에게 주시고 또한 한국 교회에게 주시는 예배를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 우리 각자를 향하신 주님의 그 음성이 우리 안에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중수되는 것이 어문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보실게요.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네, 여기까지죠.
예, 어문이 먼저 나오죠. 삼 절에 어문이 먼저 나오는데요. 이 어문은요, 사람을 낚는 어부, 예, 영적인 의미로는 우리 안에 영혼 구원에 대한 영적인 의미를 묻고 계세요. 사람을 낚는 어부, 영혼 구원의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얼마나 그 영혼 구원을 향한 열정들이 정말 살아있는지, 식어지지 않고 있는지, 아니 날마다 더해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교회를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만 더 볼게요. 우리 옛문도 나오는데요. 삼 장 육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삼 장 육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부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아멘. 여기서 말씀하고 기록되어진 예문은요, 성도들이 걸어가야 할 선한 길이라는 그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간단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십삼 절 말씀. 골짜기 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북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예, 주를 섬기는 자의 겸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여기는 길이가 사백오십 미터나 되는 아주 긴 성벽이었는데요. 힘들었겠죠. 힘들었지만 예, 열심히 또 중수하고 보수하는 그러한 우리 사노아 주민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본문 하나 더 볼게요. 우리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북문은 벳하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아멘. 이 본문은 똥분자예요. 똥분자. 예, 뭐가 들어, 드나들었는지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영적인 의미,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자면 우리의 영육의 더러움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회개의 역사들이 날마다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지, 교회에게 일어나고 있는지 그것을 좀 살펴볼 수 있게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샘문이 등장을 하고 마문이 등장을 하고 또 한민관문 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동문까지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만 더 볼까요? 우리 이십팔 절, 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마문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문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마, 위로부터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아멘. 예, 이 마문은요, 말이 드나들던 문이에요.
예, 우리 말이 등장하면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까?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리스도의 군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얼마나 이 말이 힘이 좋잖아요. 우리 안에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열정과 충성됨이 가득한지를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교회를 돌아볼 수 있는 영적인 의미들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성벽이 세워지고 그리고 열 개의 문이 하나씩 차례로 세워져 가게 되어집니다. 각자의 자리에서요, 각자에게 허락하신 역할들을 감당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각자의 역할을 주셨어요. 각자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어진 그 자리에서, 보냄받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함께 지어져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그러한 하나님의 영적인 재건과 보수와 중수의 일들을 이 열 개의 성문과 성벽 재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열 개의 성문을 지나면서 성경을 꼼꼼하게 보다 보면은요, 여러 일꾼들의 모습이 발견이 되어져요. 제가 다 설명은 할 수 없겠지만 뭐 몇 명만 소개를 해드리자면 우리 삼 장 사 절이나 이십일 절에 무레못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람만 이름이 두 번이 등장을 하게 되어져요. 이 사람의 이 열심과 충성과 섬김과 도움, 그러한 그런 열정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총독 느헤미야는요, 본인도 열심히 맡은 자리에서 최선의 모습을 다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 십육 절에 느헤미야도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느헤미야도 이 중수하는 일을 열심히 감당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삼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찾아볼게요. 삼 장 오 절에 누가 등장하냐면 우리 삼 장 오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예, 드고아 귀족들은 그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않았대요. 어디를 가든지 이런 뺀질이들이 꼭 있지 않습니까? 예, 교회 안에도 여전히 이런 모습들을 우리는 발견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예, 이것이 그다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예, 흥분하시지 않아도 된다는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십이 일 만에 이 성벽 재건의 일이 완성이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오십이 일 만에. 이것은 지금 건축학의 어떤 기술로 보아도 이것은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해요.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느헤미야라는 걸출한 지도자를 세우셨고요. 그리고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하나로 어우르게 하셔서, 하나로 연합하게 하셔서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저는 그 제가 우리 예심교회에 이제 이 년차 섬기고 있는데요. 요새 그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여기저기 무너진 오래된 성벽들을 하나님께서 재건하시고 그리고 세우신 귀한 일꾼들을 더욱더 굳건하고 견고하게 세워가시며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새로운 기둥 같은 일꾼들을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면서 이제 삼 장이 지나고 사 장부터는 엄청난 영적인 전쟁이 진행이 되거든요. 이 모든 일들, 하나님 정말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세계 선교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향하여서 열심히 전진하는 예심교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지금 우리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가 동일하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각자의 자리에서 부르심에 합당한 능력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충성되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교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몸이 되십니다. 우리는 그 몸에 붙어있는 지체라는 거죠. 우리가 지체라는 것을 성경이 분명하게 기록해 주고 계십니다. 너무 부르심이 각자 다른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하게 되어집니다. 정말 어떤 분들은요, 섬김의 자리에 가보면 늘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부르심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신 손을 가지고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봉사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이는 중보자로 부르심 받아서 주님의 몸에 붙은 무릎이 되어서 기도의 무릎으로 나아가시는 거룩한 부르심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이는 복음을 신은 거룩한 발이 되어서 예수님의 거룩한 지체가 되어서 열심히 증인된 복음의 전도자로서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 부르심이 너무 달라요. 그런데 그 부르심에 합당한 능력과 은사는 하나님께서 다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가끔 이런 고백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저에게 주신 은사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것은 반성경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부르셨고 부르심에 합당한 은사를 주셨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하나 이상의 놀라운 하늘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그것이 우리가 발견되지 못하고 깨달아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렇게 각자의 역할을 따라, 각자의 부르심을 따라, 각자 마주한 내 집과 마주한 그 문 앞에서 우리가 열심히 성벽을, 성문을 중수하며 나아가는 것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성전을 지어져, 지어가는 역사라는 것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고 우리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예, 열어주세요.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강강수월래 기억나시죠? 함께 손을 잡고 함께 우리가 춤을 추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거룩한 사명의 춤을 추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함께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사 장부터 어떠한 영적인 공격이 오더라도, 어떠한 외세의 침략이 오더라도 성벽이 되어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함께 거룩하고 능력 있게 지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